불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한가위 추석 명절이 다가왔습니다. 우리 친족들이 모여서 조상님들께 다례를 화회장으로 잘 모셔서 영가님들의 음덕으로 모든 일이 잘 풀리는 추석 한가위가 되었으면 합니다. 밝고 둥근 보름달처럼 우리도 밝은 얼굴과 웃는 얼굴로 내가 기쁘고 환희스럽고 그런 마음으로 남들을 대할 때 모두가 자비스러운 불국토의 장이 될 것입니다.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모두 마음이 너그럽고 풍요롭고 자유스러운 그러한 날이 되었으면 마음 깊이 축원드리는 바입니다.